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가 이번에 눈만 보여줄 테니까 눈 보시고 느껴지는 기운이나 신령님이 해주신 말 다 해주세요.
네. 네. 네.
자, 제가 보여줄 눈은 자, 이겁니다.
두 주먹 불 끄지고 나가자. 이분 지금 뭐 벌리려고 하네.
벌리려고 한다고요?
예, 그러니까 사고 치려고 한다고.
예.
그 사고가 나쁜 게 아니라 나를 알리고, 그러니까 내 자리 굳건하게 받치려고, 그러니까 딱 잡으려고 사고를 치려고 한다고.
음, 음,
그러니까 내 이름은 우리가 그러잖아요. 만천 널리 널리 알리겠다. 나란 사람이 누군지 확실하게 보여주겠다. 이러면서 목소리 되게 겁나게 크게 막 이렇게 하는 거, 이런 기분이 되게 많이 들어온다고.
음,
그래서 두 손을 불끈 쥐고 나아가자.
아, 음,
나는 이제 나아간다.
네,
나를 알릴 수 있다. 나란 사람 보여주겠다.
네,
어우, 겁나 기운이 좋아요. 어우, 겁나 좋아.
어, 어, 네.
그리고 난 나아가는데 뒤에 사람들만 이렇게 밀어줘.
아, 진짜요? 힘도 실어주나 봐요?
그렇죠.
아,
더 빨리, 더 많이, 더 멀리. 그러면서 이게 겁나 겁나 이렇게 막 멀어져. 그래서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앞으로 막 이렇게 밀려간다고.
음,
나한테 힘 실어준 사람 많지. 나 지금 좋지. 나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. 지금만 같아라. 이렇게 되게 많이 들어와.
네,
살만해. 이 자신감, 자신감도 많고, 바람도 많고, 딱 이게 왜 때가 왜 무르익었다고 하죠.
네.
지금 딱 그 시기라고.
아,
사람, 나를 이렇게 왜 도와주는 사람, 내 자신, 이게 다 준비됐다고. 무르익었다고.
딱 그 때가 왔다고요?
예. 이게 왜 확고하잖아요?
네.
기운도 그렇고, 의지도 그렇고, 옆에 사람도 그렇고. 그래서 사고는 친다.
음,
저지른다.
그러니까 뭐 사고 친다는 게 진짜로 뭐 잘못된 그런 게 아니고 일을 저지른다, 뭐 뭔가 생각지 못한 일을 아,
아, 그렇죠. 터트리는 거죠. 그러니까 큰 거 하나 터트린다.
아,
예. 그러니까 이게 이슈 하나 만들겠다는 얘기라.
아, 네네.
나란 사람을. 빨간 도장은 보여.
빨간 도장이 보이는 게 뭐예요?
이게 도장은 내 왜 문서에 내 이름 올리고 도장 찍는 거잖아요.
네.
이런 도장이 보인다고. 인주가.
아,
그러면은 이거는 확정이란 얘기거든.
아, 뭔가 본인이 나중에 확정지을 일이나 뭐 그런 게 있다는 얘기네요.
예. 예. 도장 확실하게 쿡 찍혀요.
아,
근데 도장이 네모네.
네.
아, 네모네 확실히 찍혀.
이분이 누구냐면은 이준석이거든요.
네. 네.
근데 이분이 선생님 말대로 이제 요즘에 이제 막 방송도 많이 나오고 선생님이 아까 그랬잖아요. 이제 뭐 한다고 해보려고 한다고 그런 것처럼 이제 목소리를 좀 막 내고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옛날 때 뭐 이제 자기가 이제 당대표에서 쫓겨나고 막 이랬던 것도 막 얘기도 하고 하면서 정부의 상황에 대해서 못하니 잘하니 뭐 그런 얘기도 하고 그래서 계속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이제 방송 나와서 얘기하는 게 자기를 계속 알리는 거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
이제 선생님 누군지 아셨으니까 신령님이 이분한테 더 해주시는 말이 있는지.
네. 오. 이게 <laughs> 내가 이렇게 그래도 왕관처럼 미니 왕관처럼 떤 이건 쓰고 있었잖아요.
네. 그런 걸 쓰고 있어요?
그 대표 아니 그거라는 타이틀이 있었는데 왜 이분은 왜 이 말 때문에 꺾였지만 지금은 이 말로써 내가 다시 땡기려고 하는 게 많다고.
아, 당대표? 아,
이걸 되짚어주는 이유는 그때처럼 똑같은 실수를 하지 말아라. 지금도 왜 그러잖아요. 의욕도 넘치고 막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하는데 여기에서 순간 삐끗해서 낭떠러지 떨어지는 거는 또 이거 하나거든요. 그러니까 그때처럼 왜 지금은 이렇게 한번 캄 다운 시킨 다음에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게 잘하는 거라고.
아.
예전처럼만 이게 먼저 나오면 안 돼. 그럼 또 똑같은 이게 리사이클이라고 좀 반복이 돼버리거든요.
본인도 예전에 이제 그런 일 당하면서 약간 말할 때 조금 더 생각하고 말하는 게 있나 봐요.
네. 그렇죠. 그러니까 이게 맞는 거라고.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게 좀 먼저 나왔다면 지금은 이렇게 해서 한번 조금 쉬어요. 1초, 2초 이렇게 쉬고 들어가기 때문에.
아, 그리고 선생님 아까 전에 무슨 도장 찍는 거 보인다고 했잖아요.
네.
이준석 씨로 볼 때는 그게 뭐 다시 무슨 이제 당의 어떤 자리로 돌아온다던가 좀 뭐 그런 의미일 수도 있겠네요.
네. 그렇죠. 왜냐면 이 도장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그런 왜 동그란 이런 도장이 네모났기 때문에 이거는 왜 각인, 그러니까 이렇게 왜 고무인이 네모나게 보였습니까?
아, 예.
그런 좀 그쪽으로 관련되지 않았을까? 저는 그렇게 보여져요.
네. 아, 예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